반갑습니다. 사회안전예방중앙회 사회안전뉴스 대표이사 회장을 맡고 있는 전상제입니다. 우리는 하나를 뭉쳐진 결집되고 단결된 일가 친척 형제 여러분, 우리는 위기를 기회를 만들고 헌신 봉사한 것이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사회안전예방중앙회 사회안전뉴스, 사회안전예방중앙회 행정안전부터 민법 제32조 및 행정안전부 및 그 소속청 소관 비영리법인 설립 및 감독관에 관한 규칙 제4조에 따라 법인 설립 허가를 받았습니다. 우리 사회안전예방중앙회는 전국 120개 지역회장과 360개 지회 구성되었으므로 전국 26만 명 회원이 대한민국 전역을 대상으로 사회안전에 대한 헌신 봉사활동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지역 전문인들로부터 사회안전의 활동에 대하여 청송을 받고 또 공익활동 활발히 해오고 있습니다. 사회안전예방중앙회는 2023년 올해를 조직 활성화의 5년으로 정하고 중앙본부 임원과 지역회장들 간 단결되고 결집된 조직으로 150만 명을 정원 유지 가입하는 캠페인을 적극적으로 펼쳐서 공익활동과 지역사회에 헌신 봉사하는 것에 다 같이 뜻과 길을 하고자 합니다. 중앙본부 임원, 전국 지역 회장 여러분, 2023년 계묘년 새해에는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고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